매물 특징 집 컨디션 good, 아름다운 단지 조망, 융자 없는 good 매물. 매물 설명 청라국제도시 부동산은 내 집을 구하듯 정직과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중개해드립니다. N 최고의 감각을 지닌 컨설턴트가 일. 일전담 중개로 시간, 비용 절약은 물론은 거래에 관한 설계, 계약까지 친절히 제공해드립니다. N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맞춤형 물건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N 한솔부동산 공삼이 오이구 사팔공공.